육백십육 번 문제입니다. 어느 학교의 농구 경기 예선에서 한 경기마다 승리하면 이 점을 받아요. 또 무승부면 일 점, 패하면 영 점의 승점을 주기로 했습니다. 자, 우재네 팀의 경기 결과가 X승, Y무, 이 패였을 때 다음 물음에 답해보도록 할게요. 자, 먼저 일 번입니다. 우재네 팀의 승점을 X, Y를 사용한 식으로 나타내달래요. 자, 그럼 이렇게 짝꿍을 지으면 되죠. 승리하면 이 점을 준대요. 그럼 내가 X번 이겼으면 곱하기 이, 이만큼 점수를 받을 거고, 무승부면 일 점이래요. 그럼 곱하기 일, 요만큼 점수를 받고, 그리고 패하면 영 점이니까 여기는 곱하기 영이 되겠죠. 이것들을 다 더한 것만큼 내가 승점을 받는 거잖아요. 그럼 여기 앞에서 이 곱하기 x는, 자, 우리 곱하기 생략하면 이엑스라고 쓸 수 있고요. 자, 그 다음 y 곱하기 일은 일은 생략하죠. 그래서 그대로 y가 될 거고, 그 다음 이 곱하기 영은 그대로 영입니다. 자, 없어요. 점수가 없으니까 이렇게 둘이 더해준 것만큼 점수를 받는 거고요. 여기서 뒤에 단위는 점을 써주면 되겠죠. 자, 그리고 또 이 번에서는 우재네 팀이 오 승 삼 무 이 패를 했을 때 승점을 구해달래요. 자, 어차피 패는 영 점이니까 날려주고, 그 다음에 여기는 오 승. 자, x가 오라는 뜻이고, 그 다음에 y는 삼이라는 뜻이죠. 여기다 대입을 하면 됩니다. 그래서 이 곱하기 x자리에 오 대입하고, 그 다음에 y자리에 그대로 삼을 넣어주면 얘는 십 더하기 삼이 되면서 십삼이 되고, 점, 정답을 써보면 십삼 점이 되겠습니다.